안녕. 오늘은 가을 데코에 어울리는 잠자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잠자리 날라왔어요. 이쁘죠? 준비물은 몸체에 요술풍선 한 개와 날개 풍선, 그 다음에 눈은 이렇게 마커로요 그리셔도 되고요. 저같이 사서 이렇게 붙여도 돼요. 자, 한번 잠자리를 만들어 볼게요. 몸체가 될 요술풍선에 저는 펌프를 5번 할 거예요. 펌프에 풍선을 끼우시고요. 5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시죠? 제가 이건 늘 얘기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요. 바람이 뒤로 가게끔 한번 누르시고요. 같은 방울 3개를 만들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되셨어요? 여기와 여기를 잠가 줄 거예요. 접으셔갖고요. 잠가줘요. 그 다음에 곤충의 잠자리의 얼굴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첫 번째 매듭 있는 거를요, 쭉 잡아 당겨서요, 이 가운데로 오게끔 하셔갖고요, 뒤에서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끈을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러면 어때요? 이렇게 잠자리 얼굴 모양이 됐죠? 여기다가 눈을 붙이셔도 되고요, 눈을 그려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는 몸체를 만들겠습니다. 바람이 뒤로 가게끔 꾹 누르시고요. 자, 꼬집어고기 2개를 할 텐데요. 하나를 할 경우에는 꼬집어고기 하나 해볼게요. 방울을 만드셔서요, 양쪽에 있게끔 하시고 요 가운데를 살짝 들어서 돌려주세요. 자, 꼬집어고기를 하나를 하면은 이렇게 꺾여요. 근데 대신에 또 이 밑에다가 꼬집어고기 하나를 더하면은 이렇게 다시 직선으로 돼요. 이렇게 잠자리 날개를 이 위에 붙일 거고요. 마디를 표현하기 위해서 꼬집어고기 2개를 더 할게요. 자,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. 살짝 들어서 돌려주시고, 밑에 하나만 하면은 꺾이니까 하나 더 하죠. 자, 하나 더 돌리시고, 자, 2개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할게요. 자, 요만큼의 사이로 뜨시고요. 꼬집어고기 방울 하나 살짝 들어서 돌리시고, 또 방울 하나 살짝 들어서 돌리시고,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. 됐죠? 자, 여기다가 제가 이제 날개를 붙일 거예요. 날개는 노란 풍선을 준비했어요. 마찬가지로 주입구에 잘 끼시고요. 풍선을 끝까지 부르셔서요. 이거는 이제 매듭을 이 끝하고 매듭하고 같이 묶어요. 이 묶는 거는 그냥 우리가 늘 실 그냥 묶듯이 이렇게 묶으면 돼요. 됐어요? 자, 요거를 반을 똑같이 이 매듭 부분에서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반이 돼요. 반 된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. 그럼 날개가 양쪽이 똑같이 되겠죠. 그래서 한쪽을 살짝 돌려주시고요. 이게 풀리지 않게 아무 쪽으로나 해서 하나 이렇게 교차, 안에서 밖으로. 그러면은 단단히 됐어요. 풀리지 않아요. 그 다음에 날개를 접으셔갖고요. 살짝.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? 또 여기도 살짝 눌러서 약간 이렇게 됐어요. 그럼 요거를 아까 만들어 놓은 잠자리하고 연결할게요. 잠자리의 맨 첫 번째 방울에다가 이거를 그냥 끼시면 돼요. 끼셔갖고요. 밑에 꼬집어 고기는 밑으로, 하나는 위로. 됐어요? 보세요. 그냥 갖다 끼면 이렇게 예쁜 잠자리가 완성됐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